네, 안녕하십니까. 안종현입니다. 자, 이번 사건은요, 대위변제에 의해 가지고 권리관계가 낙찰받고 나서 어떤 변동이 되었을 경우에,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낙찰자에게 불리한 그런 경우가 발생되지 않았다. 그럼 괜찮아요. 그런데 대위변제로 인해 가지고 낙찰자에게 불리한 그런 경우가 발생되었을 경우에 그땐 과연 낙찰자는 어떤 식으로 몸부림을 쳐야 될 것인가? 자, 우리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낙찰받고 나서 어떤 권리관계가 변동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본인한테 불리한 그런 경우가 발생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런데 만에 하나 그러한 불리한 경우가 발생되었을 경우에는 과연 어떤 식으로 몸부림을 쳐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그 대법원 결정입니다. 근데 보시니까요. 자, 이거 보시면 대법원 98마 1031호 사건이거든요. 결정인데, 이 낙찰 대금 지급일입니다. 이전에, 대금 납부하기 이전에 선순위 근저당권이 소멸 말소되었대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보니까 낙찰자가 이때 별표가 대금 납부하는 날이란 말이죠. 근데 그 최선순위에 저당권이 있었는데, 이 저당권이 뭐다? 없어져 버렸다 이거죠. 원래 소멸할 예정이었던 후순위 임차권의 대항력이, 이게 뭐냐면요, 저당권보다도 나중에 전입신고한 임차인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 저당권이 말소가 안 된다 그러면요, 저당권이 소멸 기준 권리에 대해서 죽고 죽으면 임차인도 죽잖아요, 그죠? 근데 대금 납부하기 전에 이게 없어져 버립니다. 따라서 이게 대위변제는요, 낙찰자가 대금을 납부하기 전입니다. 대금 납부하기 전까지는 대위변제 등의 어떤 권리관계의 변수가 충분히 우리 경매 물건에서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 항상 인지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금 납부하기 전에 이게 없어져 버렸어요, 저당권이. 그러면은 이 저당권이 없어지게 되면은 이 전입신고한 임차인은 처음엔 X였다가 나중에 다시 어떻게 O로, O가 뭡니까? 낙찰자에게 대항을 할 수 있는 임차인이란 말이죠. 후순위 임차권의 대항력이 소멸하지 않고, 그러니까 X가 소멸했던 것이 O가 소멸하지 않고 존속하는 것으로 변경된 경우에 변경됐단 말이죠. 이때 낙찰인의 구제 방법은 뭐다? 이것이 이제 매각 허가 결정의 취소 신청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하면 되는데요. 자, 이 사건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요. 제가 이건 제가 칠판에서 개략적으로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더 요 본 사건에 있어서 그 사건 내역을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대법원 이제 98마 1031, 결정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어떻게 되었느냐, 그러니까 선을 쭉 그을게요. 선을 쭉 그어가지고 제가 우리 회원님들에게 뭐 종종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급한 마음 잡숫지 마시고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익혀나가시다 보면요, 언젠가는 뭐다, 이런 그 경매 투자 관련된 이런 이론적인 부분은요, 머릿속에 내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고, 따라서 돈 되는 물건을 고르는데 돈 되는 물건을 골라도 요소 요소의 함정들이 많이 이제 처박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함정이 과연 어디 있는가, 이런 걸 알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동영상을 보시고 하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 내역에 전개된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갑이라는 사람이 저당권을 설정하였습니다. 저당권 설정금이 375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을이라는 사람이 전입신고를 했어요. 전세금액 얼마다? 5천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병이라는 사람이 저당권을 설정했습니다. 얼마? 저당권 채권 가격이 아마 채권액이 4,500만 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병 저당권자가 이렇듯이 경매 담보권 실행이니까 경매 신청을 딱 했단 말이죠. 그죠? 하니까 이제 했으니까 갑 저당권이 소멸 기준 권리잖아요. 그죠? 갑 저당권이 소멸 기준 권리니까 따라서 어떻게 한다 하더라? 모든 어떤 부동산 상 및 부동산 등기부상의 권리자들은 낙찰자한테 대항을 못한단 말이죠. 왜? 소멸 기준 권리 이전에는 아무런 권리가 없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정이라는 사람이 마음 놓고 탁 이 물건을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보니까 요건 이제 대법원 결정에 나와 있는 그 날짜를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1998년도 아주 아주 오래됐죠. 그죠? 지금으로부터 한 20년 전입니다. 3월 26일, 20년 전일지라도 이런 건 뭐 지금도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요때는요, 대금 지급 기한이 아니고 지금 현재는 대금 지급 기한이죠. 그죠? 대금 지급 기일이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이게 날짜를 딱 픽스 고정해가 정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1998년 3월 26일까지 대금 26일 날 대금 납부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의라는 분, 네 알았습니다 해가지고 스탠바이 하고 있는데, 그 이틀 전에 3월 24일 날 말이죠. 그죠? 예, 3월 24일 날 이 사건이 어떻게 됐느냐, 3월 24일 날 보니까 아, 이게 말이지, 이게 무슨 연유인지 몰라도 말소가 돼버렸어요. 말소가 됐다. 그러니까 그럼 이 을 임차인은 어떻게 됩니까? 갑 저당권이 있음으로 인해서 낙찰자한테 대항을 못한단 말이죠. 그죠? 소멸기준권리 이후에 전입신고했기 때문에. 그런데 대금 납부하기 이틀 전에 이게 죽어버렸단 말이야. 말소돼 버렸어. 그럼 이게 없잖아요. 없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소멸기준권리가 뭐, 소멸기준권리는 춤춥니다. 유동적으로 움직여요.
병저당권 요게 소멸 기준 권리가 된다고. 그럼 결과는 좀 을은 뭡니까? 병저당권보다도 먼저 전입신고했기 때문에 X가 뭐가 된다? O가 돼버린단 말이죠. 그죠? 예. O가 뭡니까? 낙찰자한테 대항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임차인이 되어버린단 말이죠. 그러면 이랬을 적에 정의 입장에서 봐도 참 황당할 거 아닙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봐가지고 내가 입찰할 당시에는 말이지 이 375만원짜리 갑저당권이 소멸 기준 권리가 돼가지고 얘가 죽는 걸로 알고 내 들어가서 내 낙찰 입찰 금액을 결정해서 낙찰 받았는데, 와, 대금 납부하기 이틀 전에 이게 없어져 버려서 내가 최대 얼마 5천만 원까지 본인이 정의 입찰해서 낙찰받은 금액에서 플러스 5천만 원 최대 인수를 해야 되는 그런 사태가, 불미스러운 사태가 발생되잖아요. 그죠? 이랬을 경우 뭐다? 정은 뭡니까? 낙찰자죠. 그죠? 이 사람의 불리한 그런 경우가 발생되었을 적에 낙찰자에 관한 정에 어떤 식으로 해서 몸부림쳐서 빠져나갈 것이냐. 이 내용이 뭐냐면요. 낙찰 받았습니다. 받게 되면 요거 밑으로 잠깐 줄을 달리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정의 낙찰 받았습니다. 그러면 일주일 있다가 허가 결정이 납니다. 또 일주일 있다가 허가 결정이 확정이 됩니다. 그죠? 확정되고 나서 대금 납부, 여기 별표가 대금 납부입니다. 대금 납부를 하라고 다 나와 대금 지급 기일이 지정이 됩니다. 그 당시에는 대금 지급 기일 지정. 그러니까 여기 보면 허가가 뭡니까? 그러니까 낙찰, 정의 낙찰 받으니까 허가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허가 결정. 그러니까 요 일주일 있다 뭐다 또 요 7일입니다. 7일 후에 또 허가 결정이 확정이 된다는 겁니다. 이 사이에 뭐 적시항고 등의 어떤 그런 액션이 제기되지 않았다면은, 자, 그럼 허가 결정이 확정된다 그러니까 대금 납부하란 말이죠. 그런데 보니까 대금 납부하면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5천만 원 추가로 최대 인수를 해야 되는 그런 아주 정에게 불리한 그런 경우가 발생되기 때문에 정 입장에서는 어떻게 한다더라. 그러니까 낙찰 허가 결정이 났죠, 그죠? 요 낙찰 허가 결정을 나는 취소를 원한다 해서 취소를 해다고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다고 봐야 된다라는 것이 이 본 사건의 결정 요지더라. 일단 그렇게 보시면서 말이지요. 보시면서 여기 보면 대법원 해가지고요. 이게 좀 제가 좀 키워보겠습니다. 네, 좀 키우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clears throat> 잠깐만요. 2번 선순위 근저당권의 존재로 후순위 임차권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대항력이 소멸하는 것으로 알고 부동산을 낙찰받았으나 그 이후에 선순위 근저당권의 소멸로 인해서 임차권의 대항력이 존속하는 것으로 변경됨으로써 낙찰 부동산의 부담이 현저히 증가, 부담이 당연히 현저히 증가된 거 아닙니까? 이때 낙찰인은 민사소송법, 이제 요건 민사소송법 639조 제1항의 유추 적용에 의해서 낙찰 허가 결정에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낙찰 허가 결정 허가 결정이 났는데, 이 낙찰 허가 결정의 취소 신청이다. 요 당시에는 민사소송법입니다. 그죠? 지금 현재는 뭐다? 민사집행법이잖아요. 그죠? 민사집행법, 법 조문은 제가 뭐 좀 찾지는 못했습니다. 아마 이게 민사집행법 규정, 비슷한 규정이 나와 있을 겁니다. 일단 그래서 낙찰 허가 결정이 났다. 이것을 어떻게 나한테 없었던 걸로 해줘라 해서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다. 일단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이해를 하시고요. 자, 이상 대법원 98마 1031호 결정입니다. 낙찰 허가 취소 기각 결정이 돼가지고요. 어쨌든 우리는요, 경매 절차상에 있어서 낙찰자에게 불리한 그런 경우가 발생되는 그런 이 사태가 일이 일어나면 안 돼요. 안 되는데, 그런데 사람 일은 모르잖아요. 그죠? 하다 보면 이런 불리한 그런 경우가 발생될 수도 있다 이거지. 이리 하였을 경우는 경매 절차상에 있어서는 과연 나는 어떻게 한마디로 틀고 나오지? 그런 방법이 있다는 것만 우리 회원님들이 인지하시면 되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상 안종현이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